많이 반복적으로 제가 이야기를 했던 내용인데, 현재 우리 가상화폐 시장은 사실 돈이 복사되고 있다라고 표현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23년도 말부터 그런 얘기를 많이 했죠. 시장에 코인, 어떤 코인 상관없이 전부 다 지금 돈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 시장 이탈하면 안 된다. 힘들게 버틴 사람들 이제 큰 수익 낼 수 있다. 반갑습니다. 코인대장입니다. 그런 생각을 해요. 누구나 다 돈을 벌 겁니다. 가상화폐 시장에 있으면 누구나 다 돈을 벌 건데 이제 차이는 그런 게 있겠죠. 10% 수익을 낼 것인가, 100%, 200%, 1000% 수익을 낼 것인가. 결국에 어떤 코인을 내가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좋은 코인에 대해서, 앞으로 유망한 코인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 부분을 보시면서 분명히 수익이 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다만 공부를 좀 하면 좋은 게 지금 시장은 공부하기 되게 좋거든요. 왜냐면 공부할 때마다 돈을 벌 수밖에 없는 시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공부하기가 상당히 좋은데, 제가 항상 차트는 뭐라고 말씀드렸죠? 언어와 같다라고 말씀드렸죠. 예, 차트는 여러분 언어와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복적으로 보면 결국 보이는데, 여러분들이 모르는 이유는 안 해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아무래도 좀 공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내가 10%의 수익이 끝날 것인지 100%까지 기다려볼 것인지 100%가 이제 시작이구나 느낄 수 있는지를 알 수 있게 되는데, 제가 그래서 이런 걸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제 코인 실전 요약집이라고 해서 실제 사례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서 잡아가야 되는지, 어떻게 손절을 하고 어떻게 익절을 해야 되는지, 제가 항상 코인은 그렇게 말씀드렸죠. 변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 흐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부분을 함께 배워 나갈 수 있으면 누구나 다 수익을 낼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공부 자료를 만들었는데 여러분들 모두 100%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우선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방금 보여드린 코인 실전 요약집, 실전 사례편을 좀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는데, 010-7901-3600번으로 PDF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답장으로 이제 이 PDF 받을 수 있게끔 링크를 좀 걸어 드릴 거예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여기서 실전 매매 사례를 통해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는 방법은 어떤 식으로 봐야 되는지, 이게 많지 않아요. 아주 기본적인 단순한 흐름에 대한 부분의 얘기인데, 그 부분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횡보하는 시장, 상승하는 시장, 하락하는 시장에서 각각의 대응 방법이 다릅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 쉽게 예를 들어서 신김치를 김치찌개로 해먹을지, 아니면 이제 막 만든 겉절이로 보쌈을 해먹을지, 같은 김치지만 어떻게 숙성되느냐에 따라서 그 먹는 방법이 좀 달라지잖아요. 그런 부분을 보이시게 될 거고, 요 내용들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제가 현재 제 채널을 키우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만 잘 눌러주시면 제가 이런 혜택 계속 드릴 거고, 또 하나, 이제 또 나 급등 코인 좀 받고 싶다, 급등 코인 한번 신호 받아가지고 좀 수익 좀 내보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이렇게 010-7901-3600번으로 급등이라고 이렇게 여러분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답장으로 이렇게 어떤 코인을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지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나 한번 코인 좀 추천받고 싶다, 100% 무료입니다. 코인 좀 추천받고 싶다 분들은 이렇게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큰 기대가 되고 상승 여력이 충분한 우리 한번 스트라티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현재 가격은 1,595원 정도에 거래되고 있고 오늘 11% 올랐는데요. 여러분 이게 나중에는 1154%가 돼 있을지 몰라요. 여러분들 그렇게 큰 수익 나시면 뭐 하실 겁니까? 뭐 차를 바꿀 수도 있을 거고, 또 내가 평소에 사고 싶었던 집이나 이런 집도 좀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을 거고, 많은 부분들을 하실 수 있으니까 일단 하나하나 한번 보자고요. 일단은 우리가 과연 고점까지 얼마나 남았나 이렇게 체크를 한번 해볼 텐데, 그냥 대충 현재 가격만 보자고요. 우리 가격에서 이렇게 보더라도 고점까지 한 500%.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죠? 얘가 신고가를 간다면 앞으로 500%까지는 좀 열려 있구나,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 정도 보시게 되고, 그리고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 주봉입니다. 주봉. 주봉이라는 것은 하루에 만들어진 게 아니라 일주일이 완성되면 하나의 캔들이 만들어지는데, 주봉을 봐야 되는 이유는 과연 현재 이 스트라티스 코인이 어느 정도 가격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고, 앞으로 어떤 어려운 구간이 있고 그 구간을 돌파했을 때 어디까지 노려볼 수 있겠구나, 그런 부분들을 볼 수 있거든요.
자, 한번 뭐 과거의 저점은 필요가 없어요. 고점 이후 조정이 나온 거니까 첫 번째 제가 항상 뭐라고 했죠? 가격 조정이 나오면 좋은데 가격 조정 나온 흐름을 보니까 이렇게 한번 1파동이 나왔어요. 그리고 상승 이후에 하락 2파를 만들면서 저점을 깼습니다. 그리고 가벼운 상승, 그리고 마지막 이렇게 하락 3파 만들어졌죠. 3파 만들어지면 제가 항상 뭐라 했죠? 3파 만들면 좋다 너무. 3파 만들면 너무 좋은데 3파를 만든 다음에 할 수 있는 게 뭐라고 했죠? 결국에 시간 조정. 여기서는 크게 흔들면서 물량을 다 회수해 갔다면은, 회수하고 본인들이 청산도 했을 겁니다. 회수해 갔다면 이제 시간 조정을 통해서 남은 물량들을 다 끌어내야 돼요. 가만히 두면은 여러분, 그 흐름이라는 것은 가상화폐 시장은 중력과 같아서 가만히 있으면 계속 떨어져요. 그거는 사람의 심리인데 다른 올라가는 코인이 보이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이 하락 또는 손실을 보고 있는 코인을 조금씩 정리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세력들은 그런 물량을 계속 받아요. 근데 그게 하루 이틀 만에 받는 게 아니라 오랜 시간 계속 걸어 놓습니다. 걸어 놓으면 던지는 물량들 계속 받아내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떤 흐름을 만들어 놓느냐. 첫 번째 바닥권 어느 조정이 만들어진 다음에 이렇게 물량 체크가 들어갑니다. 첫 번째 보이시죠? 물량 체크 이후에 계속 조정을 만들어내요. 그러면서 이제는 이때쯤이 되면 가격은 빠지지 않고 가격은 빠지지 않지만 시간적으로 상당히 오래 그 횡보하는 흐름을 보여줍니다. 그 중간중간에 이렇게 물량 체크를 해요. 아, 요 정도 올렸을 때 아직까지 물량이 더 나오는구나. 이렇게 가격 조정을 만들더라도 물량 체크를 계속 해줘야지 물량이 한 번에 더 이렇게 털을 수가 있거든요. 자, 그리고 어떤 흐름이 나왔나요? 제가 뭐 지속적으로 작년도 말부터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우리 한번 보자고요. 이 노란 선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수급선. 이 수급이 노란 선 위로 차트가 올라가면 그때부터는 추세가 완벽하게 전환이 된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때는 어떤가요? 이렇게 올라오려고만 하면 자꾸 매도세가 나와요. 그게 뭐죠? 물량 체크 구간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이 노란 선만 오면 자꾸 부딪혀, 자꾸 부딪힙니다. 점점 부딪히다가 여러분 그게 제가 말씀드린 거 있죠. 우리가 얼음을 한번 툭 치면은 부분만 깨지만 계속 치면 어때요? 전체적으로 다 깨지죠. 아무리 두꺼운 얼음이라도 어느 한쪽만 잘 깨버리면 옆으로 옆으로 계속 깨나가는 것은 쉬워요. 근데 차트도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돌파가 한번 나오게 되고 체크가 되게 되면 결국에는 확실하게 뚫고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던 그 구간들 이렇게 이제 수급이 시작되는 겁니다. 수급이 시작됐다는 얘기는 돈을 계속 받아내다가 이제는 돈을 어떻게 하는 거죠? 돈을 쌓아 올리는 거예요. 이렇게 쌓아 올려요. 왜? 더 이상 파는 물량이 없으니까 이제는 쌓아 올리면서 물량을 받아내야 돼요. 그래서 상승형 매집이라는 게 있고 하락형 매집이라는 게 있다. 그죠? 하락형 매집을 말 그대로 가격 조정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렇게 되고 지금 보시게 되면 여러분 지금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여기서 조정이 나오고 있어요. 이 조정 왜 나와야 될까요? 당연한 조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 1번 구간 있고요. 2번 구간 이렇게 있어요. 이 구간이 강한 저항대요. 왜? 여기가 아까 말씀드렸던 하락 2파동이 만들었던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물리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물량을 한 번에 바닥 끌어 올라오게 되면 위에서 또 파는 물량이 없기 때문에 올리기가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이 하락 2파를 만들었던 아주 의미 있는 그 자리고, 2,000원이라는 가격은 이런 걸 round figure라고 부르는데요. 이 round figure 가격까지는 이제 물량을 받아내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가지 않고 이렇게 조정을 내는 거는요, 앞으로 이 스트라티스라는 코인을 우리가 더 좋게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제가 차트에서 속일 수 없는 게 거래량과 돈이 들어온지 안 들어온지 확인할 수 있는 수급이라고 말씀드렸죠. 즉 그러니까 최근에 이렇게 긴 윗꼬리들은 아주 의미 있고 좋은 조정의 음봉입니다. 다음을 준비할 수 있고 아주 그 다음을 기대할 수 있는 거죠. 이제 일봉을 볼게요. 자, 일봉 보시게 되면은 제 코인 실전 요약집에서 많이 나오는 내용이죠. 추세 매매, 이게 제일 재밌다라고 말씀드렸죠. 이거 하면은 빠지면 못 나와요. 계속 바닥에서 계속 살 수 있죠. 이거 그냥 계속 사 나가는 거예요. 계속 사는 겁니다. 이런 방법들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뭐 PDF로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일단 추세를 상당히 잘 잡으면서 지금 이제 물량은 모아가고 있어요. 물량은 모아가고 있는데 이렇게 이 물량 부분에서 이제 조금씩 이제 그 체크를 계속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일봉을 한번 길게 볼게요. 이렇게 길게 보면 뭐 주봉에서도 있겠지만 당연히 나와야 되는 하락 2파 구간, 하락 2파 구간이고 이제 추세 전환 확실하게 나왔다. 확실히 추세 전환 나왔고 2,000원 가격적 round figure 물량 전부 다 소화했다. 이제부터는 여기서부터는 여러분 대응이 이제 그 조금 난이도가 있을 수 있는데 이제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내가 이 스트라티스를 이제 어디서부터 매수를 좀 해나가야 될까? 제가 요거는 알려드릴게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부분, 일봉상에서도 여러분 수급이 나와요. 수급이 확실히 매집된 게 1번짜리 보이시죠? 이렇게. 제가 항상 뭐라 했죠? 수급이 터지면 60일선을 절대 깨지 않는다고 했어요. 깨니까 어때요? 바로바로 아주 더 강하게 붙이죠. 깨고 바로 돌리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얘기했죠. 네, 바로바로 붙입니다. 왜냐면 돈을 쓰게 되면 가격 조정을 더 하기에는 너무 리스크가 커져요. 그렇기 때문에 순간적인 투매를 냈어도 빠르게 물량을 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럼 이런 구간은 이제 지켜야 될 구간, 아주 의미 있는 가격선이 되겠죠.
또 한편으로 그런 생각을 하게 되실 거예요. 아, 내가 지금 이제 평단가 다 와가는데, 과연 매수가에 던져야 되나 아니면 어디까지 봐야 되나, 이런 부분들 많이 여러분 고민되시잖아요. 제가 그런 부분들도 한번 상담을 좀 진행해 드리고 싶은데, 자, 스트라티스에 대해서 내가 좀 잡아야 되는 매수 가격, 뭐 이제 분할 매수도 좋겠죠. 잡아야 되는 매수 가격이 궁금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지금 좀 보유하고 있는데 이제 매수가 부근 오거나 아니면 손절을 좀 생각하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이신 분들은 스트라티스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목표가 대응 방안 알려드릴 겁니다. 010-7901-3600번으로 스트라티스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왕 해드리는 거 하나하나 다 알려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보시게 되면은 뭐 많은 분들이 다 선택하고 있죠. 저는 유튜브를 통해서 이미 투명하게 실력을 검증하고 있고요. 항상 제가 말씀드린 거죠. 혼자 하지 마라. 요 단타 하나 먹을 거면 혼자 해도 돼요. 근데 전체적인 큰 추세를 먹을 거면 함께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여러분들보다 차트를 봐도 아마 한 10,000번은 더 봤겠죠. 그러니 그 10,000번을 봤기 때문에 제가 차트는 언어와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듣는 걸 여러분들은 못 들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런 부분은 제가 여러분들이 더 이해할 수 있게끔 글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자, 만약에 그냥 나 그냥 급등 코인만 받아보고 싶다. 급등 보유 코인에 대한 한번 상담도 받고, 앞으로 좀 유망 있는 코인들에 대해서 얘기 나누고 싶다. 그러면 상담이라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운영하는 카톡방의 입장에서 한번 정보 좀 받아볼래요? 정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모두가 선택한 이 좋은 지금 무료 혜택을 놓치면 무조건 후회할 수밖에 없습니다. 절대 후회하지 마시고요. 010-7901-3600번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부분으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일봉 추세 흐름 보겠습니다. 현재 추세는 이미 쌍바닥이라는 게 제가 완성이 됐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이제 완성이 됐고, 이렇게 해서 이제 추가적인 저점은 확실하게 잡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다만 목표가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에서 전부 다 언급해 드릴 수가 없고, 또 이제 강한 이 저항대가 나오는 구간에 대해서는 제가 또 이렇게 한 분 한 분 기분 좋게 또 이렇게 비밀 정보로 비밀리에 말씀을 드릴 테니까 한번 그런 내용들 같이 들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트라티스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가격 조정이 만들어졌는데 이제 그 의미 있는 시간을 보여줄 수 있는 코인이라 생각이 되고요. 여러분들도 그 제 말에 공감이 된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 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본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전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